많이 좀 어둡지 않나요? 오케이, 그럼 이걸 이쪽으로 좀 뿌옇게 나오는 것 같은데, 화면이? 자, 어쨌든 특강을 시작하겠습니다. 2011년 12월 5일 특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채팅창을 열어놓고 들어오는 분들이 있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민주 씨 바로 들어왔네요. 손님 2명하고. 아, 화질이 조금 떨어지는데, 일단 뭐 오늘은 다음 팟 플레이어에서, 다음에서 허가를 주고 처음 해보는 건데, 화질이 어떻게 됐나 봐가지고 앞으로도 이렇게 할지 아니면 화질 조정을 좀 해볼지 생각을 해볼게요. 어쨌든 오늘, 네, 녹화 지금 되고 있는 거예요. 다음 팟 플레이어에서 녹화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특강 제목은 이겁니다. 오르다 내리다. 자, 오르다 내리다인데, 뭐라고 해야 될까요? 어떤 얘기를 하냐면, 지난주에 특강했었던 거 제목이 뭐였나 기억나시나요? 단어정리 추궁이라는 특강이었죠. 근데 단어정리 추궁으로 충분치 않아가지고, 맛 좀 봐라 식으로 해가지고, 당신들이 단어를 모를 때 이런 현상이 벌어진다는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통번역대학원에 다닐 때 1학년 때 한 교수님이 이런 숙제를 내주셨습니다. 개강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오르다와 내리다, 각각 오르다와 내리다를 표현할 수 있는 다양한 표현들을 각각 200개씩 찾아오시오. 이렇게 찾아오라고 했습니다. 거의 대부분이 찾아왔던 기억이 나요. 상당히 힘든 수업 공부였지만, 네, 이게 왜 이 얘기로 이제 시작을 했냐면, 우리가 안다고 생각하는 단어하고 사실은 안다고 생각하는데 몰랐던 단어들이 많은 것이 뭐냐면, 우린 기껏해야 수동적으로 누가 이제 영문으로 된 글을 보면은 무슨 뜻 대충 알면 넘어갑니다. 그런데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남이 말을 하는 것을 이해하는 것에서 벗어나서 정말 좋은 영어로 써내는 것이 중요하잖아요. 근데 가끔 보면은 이게 이제 그걸 대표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게 오르다 내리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오늘 뭐 할 거냐면, 이제 오른다 혹은 내린다라고 하는 말이 뭐가 떠오르시냐 이렇게 질문을 할 겁니다. 네, 그럼 이제 그걸 한번 정리를 해볼 거예요. 얼마나 다양한 표현이 있는지. 단적인 예로, 야, 오늘 이번에 저기 기름값 많이 올랐습니다. 이렇게 할 때 여러분 머릿속에 떠오르는 단어는 몇 개나 되는지. 그래서 기름값이 올랐다라고 하는 것을 어떤 뉘앙스로 내가 말을 할 것이냐에 따라서 수도 없이 많은 표현이 되거든요. 근데 우리에게 얼마나 그런 어휘력이 없는지. 그러다 보니까 또 기름값이 오른다 내린다는 건 그나마 쉬운 표현인데, 경제가 좋아진다 나빠진다고 할 때 비슷한 표현을 쓸 수 있거든요. 그럼 그때는 뭐 할 수 건지. 근데 왜 이런 얘기를 하느냐. 궁극적으로 우리가 어휘력이 너무나 없기 때문에. 제가 그런 얘기 종종 합니다. 10년 전이나 지금이나 가르칠 때 느낌이 별로 변한 게 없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제 번역을 해놓은 걸 제가 받았을 첨삭을 하려고 할 때, 이제 뭐라고 할까요? 스트레스라기보다는 이게 좀 느낌이 너무 비슷해요. 어떤 말이 딱 나오면 거기에 정해져 있어요. 나오는 말들이. 그게 왜 그러냐면 1대1 대응으로 단어를 외웠기 때문입니다. 근데 오르다 내리다는 게 얼마나 다양한데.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할 것은 오르다 내리다의 다양한 표현을 알아보고, 목표는 그 표현을 알아보는 게 목표가 아닙니다. 아, 이렇게 단어가 중요하구나라는 걸 여러분들에게 인식시키기 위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걸 듣는 분들 중에 단 한 명이라도 앞으로 꾸준히 단어 정리를 열심히 할 수 있다면 오늘 특강의 어떤 그 목표는 달성했다. 이렇게 봅니다. 제가 지금 나열하게 될 온갖 오르다 내리다 관련된 표현들이 지금 표현에 써놨는데 이걸 열심히 외우라고 안 할 거예요. 외울 필요 없어요. 왜냐면 저는 이걸 어떻게 알게 됐죠, 다? 하나하나 이렇게 모아서 한 게 아니라 하다 보니까 단어 정리를 꾸준히 하다 보니까 쓸 수 있게 된 표현들이에요, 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걸 모아놓고 외운다면 매번 헷갈릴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특강은 정말 이렇게 다양하게 쓰이는구나라는 것을 실제 그래서 한번 확인해보고 이런 표현들을 한번 눈여겨본 다음에 아, 단어를 정리하고 내가 쓸 줄 알도록 정리하는 것이 이렇게 중요하구나라는 걸 깨닫도록 한다는 겁니다. 30분 안에 그것만 성공하면 성공한 걸로 여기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일단 떠오르는 걸 그걸 보지 마시고 한번 얘기해 보세요. 뭐가 오른다 내린다, 그게 뭐 주체가 뭐가 됐건 간에 오른다 내린다라고 하면 떠오르는 말들이 뭐 있습니까? 지금 그 들어온 뭐 신종호 씨, 정민주 씨, 케이트, 러브소, 뭐 이분들까지 한번 얘기를 해보세요. 케이트는 누굴까? 자, 한번 얘기해 보세요. 뭐가 있을까요? 네. Up down 좋아요. 오른다 떨어진다 할 때 up 이런 down 이런 말이 떠올랐대요. 네, 다른 분들 뭐 없나요? 어떻게요? Rise, fall 좋아요. 지금까지 이 정도는 다 나올 거라고 예상했어요. 또 increase, decrease 좋아요. Increase, decrease, go up, up and down. 네, 케이트 씨하고 정민주 씨. 케이트 씨는 누군지 모르겠는데. 좋아요. Climb, hike. 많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Climb, hike. 어디까지 나오나 보겠습니다. Hike. 또 skyrocket 좋아요. 또 어떻게요? Soar, soar 좋고. 또 자, 네, 어떻게요? Hard landing, soft landing. 요거 좋은 시도입니다. Hard landing, soft landing. 좋아요. <laughs> 자, 그 다음. Drop. 네, 케이트 씨 drop 나왔어요. 네. 또. 아니, 한 20페이지는 최소한 채워야지. 지금 뭐 하는 거예요? 한 페이지 채우고 지금 뭐 하자는 거예요. 자, 정민주 씨, come on. 신종호 씨. Off는, 그렇죠. Off도 느낌 비슷해요. Off를 잘만 쓰면 떨어진다는 표현이 될 수 있죠. 네, 다른 거 없을까요? 네, 지금 이종호 씨 가만히 있어요, 지금. 자, 다 하셔가지고. <laughs> 한 200개씩 있는데, improve, 좋아요. Improve도 괜찮습니다. 왜요? 경제가 올라가고 있다, 좋아하고 있다고 하는 느낌이 충분히 가능하죠. Improve 좋은 시도입니다. Ascend, 좋아요. 케이트 씨. Ascend 좋아요. Ascend가 나오면 모두 같이 나와야 돼요. Descend도 나와야죠. 그죠? Descend. 예, 또.
Step down 케이트 씨 나왔습니다. Step down은 아주 거리가 있는 단어죠. <laughs> 네. Step down은 오른다 내린다라기보다는 어떨 때 쓰는 말입니까? 어떤 직책에서 물러난다라고 할 때 쓰는 말이죠. 네, 저거 조금 약했고요. 네, 다른 거 없을까요? 어떻게요? High low. 오케이. High low. 또 get down, get down은 좀 다릅니다. 이거 get down이 오른다 내린다 쓸 일은 별로 없어요. 어디에 올라가, 이것도 괜찮겠네. 올라가 있는데 이거는, 이렇게, 그 사다리 올라가고 있는데, 야, 위험하니까 내려와! 라고 할 때 get down 쓸 수 있겠죠. 근데 그건 이제 숫자가 높아진다, 떨어진다, 이런 거하고 조금 관련이 없긴 한데. Come down, <laughs> 오케이, come down. 좋아요. Come down. 네, come down 좋고. 아, 그리고 지금 여기 있는 분들 지금 구경만 하고 있어요. 오히려 지금 인터넷에 들어오신 분들만, 아, 이거 잘하고 있는데, 점프 좋네, 점프. 점프 괜찮죠? 자, 또 없을까요? 자, 이제 끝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처음에 막 신났던 이 표정들이 벌써 다 끝나버렸어요. 근데, 그럼 이제 이 오른다 떨어진다라는 표현, 이게 전부냐? 천만의 말씀이죠. 수백 개씩 되는데, 수백 개가 뭡니까? 제가 여기 나열할 수도 없을 정도로 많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것만 가지고 우리가 오른다 내린다는 표현을 절대 할 수 없겠죠. 그렇죠? 그럼 무슨 얘기를 이제 할 거냐면, 뭐야? 이게 다예요? 아, 앞에 조금 지웠구나. 오케이. 자, 이거 말고도 얼마나 있는지 한번. 제가 그냥 아까 운동하고 갔다 와가지고 20분 동안 생각난 것만 적어봤어요. 20분 동안 생각난 것만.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분들에겐 제가 이걸 드린 겁니다. 한번 적어봤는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여기서부터 적어볼게요. 얼마 되는지. 선택하여 붙여넣기, 서식 없는 텍스트. 자, 여기서부터 한번 적어봤습니다. Rise, fall, raise, drop, on the rise, decline, on the decline, ebb, climb, slide, skyrocket, rocket, nosedive, up, down, go up, go down, pull up, pull down, drive up, drive down, drag down. 뭐 뿐만 아니라 다른 동사를 다 쓸 수 있고요. Peak도 있고, plateau, lower, edge up, dip도 있고, hit the bottom, bottom out, hit an all-time high, mark an all-time high, register an all-time high, breach an all-time high, surpass an all-time high, hit a 20-year low. 그 다음에 이제 몇 년만 다 바꾸면 이거 다 쓸 수 있겠고요. Close down, close up. 이거는 주식 얘기할 때 쓰고, fly high면 계속 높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soar 있고요. surge 있고, shave something off라고 몇 퍼센트를 깎아먹는다는 얘기가 떨어진다는 얘기 되고, sluggish 하다는 얘기는 낮은 상태를 유지한다는 얘기고, go through the roof 하면 아주 급등한다는 얘기고, sky is the limit 하면은 그 한계가 없을 정도로 올라간다는 얘기고, rock bottom 아주 최고의 밑이라고 하고, at one's 30-year high 이건 비슷한 거, flounder 하면 잘 못하고 있으니까 떨어진다는 얘기고, cut은 cut back거나 같이 써가지고 줄인다는 얘기. 지금 떠올린 것만 해도 이 정도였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많은 표현들 중에 우리가 어떤 상황이 딱 되면 그 상황에 딱 떠오를 수 있도록 이걸 모든 걸 이 모두 가지고 있느냐.
라는 게 항상 관건이라는 얘기입니다. 오른다 떨어진다. 뭐 요즘에 오늘 코스피가 30포인트 올랐습니다. 영어는 어떻게 할까요? 한번 다른 분들도 다 해보세요. 오늘 코스피가 30포인트 올랐습니다. 네, shed도 있네요. 정민 씨 좋아요. Shed for. 자, 같이 한번 참여해보세요. 오늘 코스피가 20포인트, 제가 뭐라 그랬죠? 30포인트 올랐습니다. 오늘 코스피가 30포인트 올랐습니다. 오늘 코스피가 뭔지는 아시겠죠? 코피하고, 코피 아니고 코스피. 네, 그 종합주까지, 삼국 종합주까지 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네. 다른 분들은 지금, 안 써주고 있어요. 지금 정민 씨 참여를 좀 해주세요. 임진희 씨도 오셨는데. 자, come on. Anyone? 임진희 씨. Hello. 이종민 씨. 오늘 코스피가 30포인트 올랐습니다.
Today,
Today, 오케이, 좋아요. Today. Today.
KOSPI
코스피
went up
went up. Went up 30 points. 오케이, 좋아요. 또, 정민 씨, 코스피. 오케이, 요걸 물어보는 거였는데, 사실은. MO에서 했던 거예요. 코스피 closed up 30 points today. MO에서 다뤘던 얘기예요. 제가 오늘 코스피가 30포인트 올랐다고 했는데, close up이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코스피가 올랐다고 할 때 떠오르는 맥락을 내가 맥락과 같이 관련해가지고 알고 있는 close up이라는 말을 안다면 금방 이렇게 떠올랐지만 올랐다고 하면 그냥 다른 거 생각 못하고 went up이라고 쓸 수밖에 없겠죠. 그럼 여러분 틀리냐? 틀리진 않아요. 그런데 그럼 이 상황에서 더 많이 쓰는 것들을 내가 써야지 영어를 모국어로 사용하는 사람들이 봤을 때 금방 다가오지 않겠어요? 그렇죠. 다른 상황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이런 거예요. 드디어 이제 유가 상승이 멈춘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드디어 유가 상승세가 주춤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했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쓸까요? 다른 분들도 한번 참여해 주세요. 드디어 유가 상승세가 주춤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기름값이 계속 고공행진을 하고 있다가 드디어 주춤하고 있는 것 같아요. Hello. Come on. 자, 이문수 씨. 드디어 유가, 너무 막 고민하지 마세요.
The momentum
The momentum of, 오케이, 좋아요. Momentum of
increasing oil prices
increasing oil prices
has halted.
has halted.
아, 오케이. 좋아요. 정민희 씨, it seems oil prices peaked. It seems oil prices peaked at at까지만 나왔어요. 왜냐하면 peak at은 배웠는데 그 뒤에 숫자 나와야 되는 숫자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주춤한 거예요. 지금 정민 씨가 생각 중에 지금 일단 올려놓고 내 peak을 물어보는 것 같아 이렇게 얘기했는데 at 다음에 연결을 못했다는 거죠. 좋아요. at 다음에 연결 못하면 문장이 구성이 안 되니까 다른 거. 자, 일단 the momentum of increasing oil price has halted라고 하면은 상승세가 주춤하고 있다는 걸 직역한 거죠. 제가 얘기했죠. 직역하면 무조건 틀린다고. 물론 이걸 번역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이 있어요. <laughs> 정민 씨 크크하고 있어요. 이제 제가 이제 허를 찌른 거죠. 자, <laughs> the momentum peak 좋아요. Peak. 그런데 저 말이 가지고 있는 느낌을 보세요. 드디어 유가 상승세가 주춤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라는 말에는 어떤 느낌이 전달돼 있나요? 자, 느낌으로 올른다 떨어진다 이런 말고 느낌. 어떻게? 느낌, 이렇게 느낌이 있죠. 느낌이라는 것은 오릅니다, 떨어집니다 이게 아니라 어떤 느낌이 있어요? 다행이다라는 느낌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다행이다라는 느낌은 어떻게 쓸 거냐는 말이지. 그럼 유가 상승세가 주춤하고 있다는 게 떨어지는 게 떨어지는 게 멈췄다 이렇게 이런 말 쓰려면 오른다 떨어진다라는 것에 얽매이지 않을 수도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 하나의 예만 드리는 거예요. Finally, we've been, it seems, looks like, we've been given a break in the soaring oil prices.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러면 finally it looks like we've been given a break in the soaring oil prices. 그러면 어때요? We've been given a break이라는 말에서 더 이게 잠깐 이제 올라가던 게 휴, 한숨 쉴 만한 어떤 분위기가 된 것 같다. 그러면 급등하고 있는 유가에서 떨어지는 이게 된 것 같다라는 말을 쓸 수 있었죠? 그럼 이제 느낌만 가지고 있으면 내가 그때 갖고 있는 걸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럼 break 말고 relief 같은 단어도 떠오르죠. 그럼 여기서 relief가 뭐예요? 떨어진다는 말이 되는 겁니다. 느낌 다가와서 떨어지거나 아니면 상승세가 주춤했다는 말이 되는 그럼 relief라는 단어 하나에 그런 뜻이 들어있나요? 꼭 다가갈 수 없죠. 그런데 이것도 떨어진다는 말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어휘를 내가 얼마나 정확히 느낌을 가지고 있냐에 따라서 그 맥락마다 내가 잘 쓸 수 있느냐, 정말 좋은 영어를 써낼 수 있느냐, 못 써낼 수 있느냐는 게 결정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기껏해야 단어 하나를 외운다 그러면 대부분 어떻게 외워요? 물론 여기 있는 분들, 내 강의를 듣고 있는 분들은 노력을 하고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이런 정확한 뉘앙스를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1대1 대응으로 relief는 안심, 이 정도 갖고 있으니까 유가 상승세가 주춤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라는 말에서 안심이 딱 안 떠오르는 거예요. 대부분 다 1대1 대응으로 갖고 있으니까. 또 그러니까 또 하나 그러니까 문제가 뭐냐면 여러분들이 혼자 공부할 때 영문이 있으면 국문 해석본이 있을수록 안 좋아요.
국문 해석본이 있을수록. 왠지 아시겠어요? 국문 해석본하고 자꾸 모양을 맞춰보려고 하죠. 그러니까 느낌을 찾으려고 노력하기보다는 해석본의 1대1 등으로 맞춰서 간신히 문장의 모양만 이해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라리 해석본이 없는 게 낫다는 거죠. 물론 이럴 경우에 문제가 해석본이 없어서 아무 뜻인지 모르면 안 되겠죠. 제가 하는 말은 그 정도면 애초에 수준이 안 되는 거죠. 그 지문을 공부할 수준이. 그런데 어떤 지문을 공부할 때는 내가 대본이 어떤 해석본이 없어도 어느 정도 이해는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맥락에서 어떤 뜻일까 고민해보고 아 이런 뉘앙스일 거구나를 알아가고 이래야 되는데, 그러니까 스스로 공부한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대부분 뭐냐면 그 해석, 그나마 해석본도 대부분 어때요? 보세요. 그 당장 지금 반디앤 루니스 가가지고 책들 번역본 찾아보세요. 번역 아주 그냥 새끼발가락 발로 해놓은 번역들, 1대1 대응은 뭐 한국말인지 미국말인지 모를 이런 번역들 가지고 그걸 해석본 가지고 공부하고 있으니 이게 아주 한심한 일이라는 거예요. 지금 하나의 예만 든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뭘 해볼 거냐면은 지금 여러분 여기 계신 분들은 저 뒤에다가 제가 이걸 붙여놨을 거예요. 아, 이거 이제 이거는 다 같이 이거 동영상 올릴 때 같이 올려놓겠지만, 제목이 뭐냐면 Rising Oil Prices Pose New Threat to the U.S. Economy, to U.S. Economy라고 하는 뉴욕타임스에 등장했던 글이에요. 그럼 이 글을 여러분이 보면서 오른다 내린다의 느낌이 들어가 있는 단어를 한번 찾아보는 겁니다. 그럼 얼마나 우리의 영어, 어떤 그 정말 그 뉘앙스를 표현할 수 있는 어휘력이 얼마나 없는지를 금방 알 수가 있어요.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쓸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못 쓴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온라인으로 보고 있는 분들에게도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한 단락별로 한번 올려볼게요. 그럼 찾아보시는 거예요. 읽어보신 다음에. 자, 여기 있는 분들은 한번 찾아보세요. 데카요 붙여넣기. 아, 이게 많이 못 올리는구나. 자, 이런 게 있다고 칩시다. 여기에서 올라간다, 떨어진다, 뭐 이런 말 의미가 있는지 여기까지만 해서 한번 찾아보세요. 자, 그러면 일단 처음에 보세요. Things started looking up 이란 말 나왔죠. Look up 이라는 말이 좋아지고 있다는 얘기죠. 근데 좋아지고 있다는 얘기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은 어떤 수치적으로 좋아지고 있다는 얘기 될 수 있어요. Looking up 하면 조금 밝아 보인다 이런 얘기니까. 이런 말도 있고요. Flustered the fragile economy. 완전 얘네들이 없애버렸다는 얘기죠. Fragile economy를 없애버렸다는 얘기는 우리말로는 이렇게 나올 수도 있을 거예요. 유럽의 어떤 그 부채 위기가 이제 막 시작되고, 이제 회복이 막 시작되고 있는데 그거를 죽여버렸다. 그러면 회복되고, 회복이 막 올라가고 이제 있었는데 recovery 올라 그걸 갖다 떨어뜨려 버렸다. 그거를 중단시켜 버렸다. Fluster라는 말도 나왔어요. Now under similar economic circumstances comes the turmoil in the Middle East. 여기까지는 좀 힘드네요. 자, 똑같은 거 찾아보기가. 그럼 여기서 그 다음에 이번에 뭐라고 나눠보세요.
Energy prices have surged in recent days 했죠? 최근에 급등한 거예요. 근데 as a result of the political violence in Iran disrupted oil production there. Disrupted oil production. Disrupt가 어떨 때 쓰는 말인가요? 막 힘들게 만들고 방해한다는 말이죠. 그럼 oil production을 방해했다는 말이 결과적으로 어떤 결과를 낳았을까요? 산유량을 줄였겠죠. 그럼 우리말로 이랬을 수 있었을 거예요. 리비아에서 폭력 사태가 발생해 석유 생산이 차질이 빚어졌습니다. 혹은 석유 생산량이 줄어들었습니다. 이렇게 나왔을 거예요. 그럼 보세요. violence하고 석유 생산 사이에 석유 생산이 있고 violence가 있는데 어떤 관계예요? Violence가 석유 생산을 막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감산이 됐죠. 생산이 줄어들. 그럼 경우에 따라서는 disrupt라는 말이 우리말로 떨어뜨렸다라고 할 때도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disrupt의 개념과 violence와 oil production 사이의 어떤 그 관계를 내가 미묘한 관계를 이해하고 있냐. 이게 내가 disrupt를 제대로 알고 쓸 수 있냐의 문제라는 거예요. Prices are also climbing. Climbing 나왔네요. 그렇죠? Climbing because of fears the unrest may continue to spread to other oil producing countries. 여기까지 됐고요. 자, 이제 그 다음 단락으로 넘어가요. 자, 다 보진 못해도 일부만 한번 볼게요. 자, 그럼 보겠습니다. If the recent rise in oil prices sticks 이렇게 됐어요. 자, 이거 여기까지 한번 무슨 말인가요? 최근 이 유가 상승이 sticks 하면 그 무슨 말이죠? 앞으로도 계속되면 이런 말인 겁니다. 그러면 유가 상승세가 앞으로도 계속되면이란 말을 때 stick이라는 말 못 쓰죠. 우리가 잘 못 쓰죠. Stick. It will most likely slow a growth rate. 그럼 slow a growth rate는 우리말로 뭐라고 하면 될까요? 성장률을 떨어뜨린다는 얘기입니다. 성장률을 떨어뜨린다는 얘기하면은 이렇게 떨어뜨린다고 할 때 뭐 이거 slow를 쓸 수 있냐는 거예요. Slow란 동사 하나 우리가 제대로 못 썼던 거지. That is already too sluggish. Sluggish 또 나왔어요. Sluggish 하면은 막 힘이 쭉 빠져가지고 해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럼 경제가 성장하지 못하고 해 하고 있으면 어때요? 성장률이 떨어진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말에 떨어진다라는 게 나올 때 이렇게 쓸 일들이 많았어요. To produce many jobs in this country. 그 다음에 some economists are predicting that oil prices just above $27 a barrel on Thursday could be sustained well above. Could be sustained well above $100 a barrel. 그게 무슨 말일까요? 100불 이하로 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예측하고 있다. 그러면 우리말로 100불 이하로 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했을 때 영작하시오라고 하면 뭐라고 했겠을까요? Will not fall under 이렇게 썼겠죠. 근데 그걸 갖다가 어떻게 쓴 거예요? Could be sustained well above 라고 쓴 거죠. 여기에도 떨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표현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럼 오르다 떨어진다 요거까지만 했는데도 이렇게 많은 표현들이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모르겠는데 이걸 reading 공부한다고 하면 could be sustained well above 그래 유지된다는 걸 넘어가요. 다음에 우리말로 떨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면 will not fall이라고 쓴다는 거지.
그러니까 능동적인 공부라고 하는 것은 그 영어가 가진 그 느낌을 내가 나올 때 처음 이 단어를 정리할 때, 오, 저 단어가 저런 뉘앙스로 쓰이는구나 라는 걸 알고 단어 정리하고 정의 정리하고 밑에 문장 정리해서 그 문장을 찬찬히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정리해서 끝나면은 이거는 못 쓰는 거지. 오케이? 근데 정말 이렇게 내가 쓸 수 있는 단어들의 무기가 점점 늘어나야지 나중에 쓴다고 할 때, 글로 쓴다고 할 때는 물론이거니와 좀 더 많은 순발력을 요구하는 입으로 말하는 것은 얼마나 더 심하겠어요. 어떤 그 상황이 됐을 때 틱틱 하고 떠올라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우리는 천재 언어의 어떤 천부적인 재능을 가진 사람들이 아니라서 딱 보고 이런 뜻이군. register 틱틱 하면 다음 한 1년 지나가 갑자기 거기 register 했던 게 틱 나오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저는 이걸 뭐라고 하냐면요. 영어 공부는 이거다. 제가 이제 조금 더 이게 이렇게 부르잖아요. 영어 공부는 이거다. 뭔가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 듣는 분들 지금 안 듣고 계신가 봐요. 다들 주무시나 본데. 자, 이걸 제가 이게 무슨 뜻으로 제가 쓴지 아시겠어요? 그런 의미에서 영어 공부는 이것이다. 자, anyone? 다 퇴장 입장, 퇴장 입장, 퇴장 입장 하고 있는. 누가 들어왔다 나갔다 그러는 거지? 응? 아무도 안 듣고 계신가? Hello? Hello? Are you there? 임진희 씨, 케이트. 가르쳐줘요. <laughs> 몰라, 몰라. 아, 자, 이거 이제 영어로 한번 제가 써볼게요. A very hard and tough work. 자, 아, 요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수지 씨 누구시죠, 그런데? 해비보이. 아, 네. <laughs> 네, 그거였어요. 근데 제가 요거보다 더 심하다고 하려고 중간에 이걸 넣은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적응되시겠죠? 이건 뭘까요, 그러면? 좀 심한 말이긴 한데, 그러니까 이거 못 쓰는 거예요, 수업 시간에. 뭘까요? <laughs> 네, 정확했어요. 그거예요. 생? 네. 저렴한 단어 선택이라고 하셨는데, 케이트 씨가 누굴지 궁금하시네요. 케이트 씨는 혹시 누구신지 제가 아는 분인가요? 저렴한 단어 선택이라고 정확히 이런 어떤 강의 진행을 평가해 주셨는데, 감사합니다, 케이트 씨. 실명을 밝히지 않으시려고 하는데, 그래도 그냥, 너무 감사한 평가여가지고, 성함 알면 좋을 것 같아서, <laughs> 멍, 신종훈 씨가 멍이래요. <laughs> 정확한 표현이었어요, 신종훈 씨. <laughs> 케이트 씨가 누굴까요? <laughs> 궁금한데. 앞으로는, 실명 제가, 이게 실명으로 여기 꼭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왜 요 단어를 제가 지금까지 썼나요?
그때그때 내가 뽑아다 쓸 수 있을 만한 맥락에 잘 녹아있는 그것들을 알 수 있으려면 단순히 그냥 1대1 대응으로 알고 있어가지고는 써먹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 단락까지만 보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Even if energy costs don't rise higher, 더 올라가지 않는다. Lingering uncertainty over the stability of the Middle East could drag down growth. 이번에는 뭐가 나왔냐면 drag down growth라고 나왔죠. Drag down 무슨 뜻이겠어요? 끄집어 내리는 거죠. 그러면 성장률을 떨어뜨릴 거라는 얘기겠죠. 그럼 뭐 우리말로 성장을 저해할 것이다. 성장률을 떨어질 것이다. 아니면 성장률 그 경제 성장의 어떤 그 뭐라고 할까요? 발목을 잡을 것이다. 뭐 이런 말들이 있겠죠. 근데 그렇게 drag down이라 쓴 거예요. Drag down growth not just in the United States but around the world. 지금 경제 얘기, 유가 얘기만 찾았더니 지금 몇 단락 보지도 않았는데 이 안에 정말 오른다 내린다의 의미를 가진 여러 단어들이 다 같이 나온 겁니다. 근데 그러니까 항상 문제는 뭐냐면 어떤 무엇이든 우리가 귀로 듣거나 글을 볼 때 상관없이 딱 보면 내가 이 단어 안다고 생각했다 하더라도 좌우를 본 다음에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쓰면 우리말로는 이랬을 텐데 우리말로는 절대 내가 상상할 수 없을 만한 단어가 나왔을 때 이 단어를 쓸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걸 능동적으로 찾으려고 노력하시라는 거예요. 그게 공부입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단어를 정리하려고 하면은 단어 정리의 대상이 훨씬 넓어지죠. 지금까지 단어 정리하라고 하면 대부분 뭐래? 딱 봤을 때 처음 보는 단어들만 딱 봤을 때 이런 것만 적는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막 해가지고는 그 기존에 내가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단어들도 정확한 뉘앙스를 모르고 있게 되면은 내가 쓸 수 있는 단어들은 상당히 제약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저는 그런 과정이 비교적 덜했던 것은 나는 절대로 내가 좀 더 안다는 생각을 할 겨를이 없었어요. 워낙 못했기 때문에. 그리고 남하고 비교할 수도 없었기 때문에 나는 정말 이 최악의 어떤 최악의 자존감, 나는 정말 난 진짜 이거야, 진짜. 어? 아, 나는 진짜 막 이런 거야, 막, 어? 그러니까 나는 정말 살 가치도 없어. 그냥 그 어떤 그 영어라, 나는 이건 영어가 아니야. 뭐 이런 그 있잖아요. 그래서 한 번도 다른 사람 비교한 적도 없고 내가 처음에 그렇게 시작했기 때문에 내가 진전이 있다고 하는 거에 대한 개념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난 다 모른다고 생각했던 거죠. 그러니까 이게 딱 안다고 생각했는데, 보니, 오. 조금씩 처음에는 보는 능력이 없으니까 그런 걸 찾기 힘들었지만 조금씩 실력이 점점 늘어가면서 그걸 찾기 좋아졌던 거예요. 그러니까 예문을 적을 때도 통째로 적어버리고, 그냥 통째로 외워버리고, 아, 저렇게 쓰는구나. 그리고 언젠가 이제 시간이 쭉 흘러서 내가 이제 욕심을 내기 시작하고, 통역대학원, 뭐 입시학원이라는 데를 가보니까, 내가 생각보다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좀 앞서 있다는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도. 근데 그런 게 거기서 나타나기 시작했던 거죠. 외국에 한번 나갔다 오지 않았는데도 단어에 대한 느낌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지금 돌이켜보면 그게 어디서 나왔냐면 이런 데서 나왔던 거예요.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아도 혼자서 이게 무슨 뜻일까? 해석본이 있긴 한데 하면서 보자. 이거랑은 좀 다른 것 같은데 느낌이. 아, 그럼 야, 내가 몰랐구나. 이렇게 하면 못 쓰겠구나라고 하니까 그걸 갖다 빼다가 다 정리를 하고 그냥 통째로 외워버리고. 이렇게 시간이 되면서 이제 통역대학까지 가게 되고 여기 이 자리까지 있게 된 거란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단어 정리 추궁 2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단어 정리라는 것이 단순히 모르는 단어, 내가 딱 생소한 단어 이런 단어 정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못 쓰면 다 정리 대상인 겁니다. 지금 모르다 떨어지다라고만 하는 것만 이렇게 했는데 이게 다른 걸 예를 들기 시작하면 수도 없겠죠. 그러니까 심지어 입시반이다, 이런 강의 TO다 해도 번역이라고 해서 번역 내시오를 받아보면은 간신히 막 문법만 맞춰가지고 써내는 정도의 수준이 대부분이라는 겁니다. 근데 그런 근본적인 이유가 어디에 있냐면 그렇게 공부하지 않았기 때문인 거예요. 단어, 결국엔 단어다라는 거예요. 이런데도 단어 정리를 안 한다면 정말 할 말이 없습니다. 이거는 단어 정리 없이는 아무 소용이 없는 겁니다. 얼마나 부지런히 해야 되겠어요, 이 정도면. 오늘 특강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온라인으로 들으신 분들도 수고하셨습니다. 바이바이. 케이트 누구신지 모르겠어요. 케이트. 케이트. 네. 네, 케이트 씨 본명 꼭 밝히셔야 돼요.